어, 우리 Ari 공주야. 공주. 아리, 아리 일로 와.
아리야.
어, 어, 아리. 음, 아리 보고 싶었어. 음.
<laughs> 이거 왜 냄새 맡아?
아리, 아리, 언니랑 뽀뽀, 언니 뽀뽀, 언니 뽀뽀.
오, 뽀뽀 해주네, Ari. Ari.
어머, 어머, 오, 오, 아리 일로 와, 아리,
오, 뭐 하는 짓이야?
아리, 아리야, 아리야, 일로 와, 우리 아리 일로 와, 아리야 일로 와, 아리야.
아, 싫대.
아리 왜, 아리 왜 갑자기 도망가?
떨어뜨려서, 떨어뜨려서.
아리 보고 싶은데 아리 오라고 해봐야지 아리한테.
이보리, 이보리 상멍해.
아리 일로 오세요. 우리 아리 일로 오세요. 우리 아리.
<laughs> 도라이.
안 오네.
아리. 아이,
아, 이보리 발냄새. 어? 아씨, 발냄새 이상한 냄새 난다 했더니 여기 그 똥간 모래 껴있었네.
귀여워. 헐.
야.
아잉.
머리입니다.
bori 따뜻하지?
어, 잘 봐. Gimme gimme now, gimme gimme now, 쭈쭈쭈쭈.
<laughs>
쭈쭈쭈쭈, 쭈쭈쭈쭈. 아! 아니 여기에 이게 묻어 있었네.
어? 잠깐만, 항문낭?
아니 항문낭이 아니라 그거 같은데.
똥?
어.